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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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한 비용으로 세계를 yeah. 이용한다! 흐흐흐 <laughs> 거지투어! 거지투어! 한 번만 주세요, 제발 예! 미안하요 예! 자, 지금 저 멀리 오사카성이 보입니다 저기 거지투어 남교터 이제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 요 오사카선이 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기 보이죠? 자, 좀만 걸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쭉 걸어가야 돼요. 오사카선. 자, 저 멀리 보이는데, 어때? 그, 그리... 뭐 느낌이 어때? 저 성이야? 응. 그냥, 뭐, 우리, <웃음> <웃음> 경복궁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마 <laughs> 그런 느낌일 거예요. 아, 온 국가에서 오랫동안 어, 있었던 역사적인 그런 문화 유산이니까. 네. 한번 에, 가보죠. 예. 화분을 파네요, 여기. 자, 여러분들. 이거. 이걸 타게 되면. 이걸 타게 되면, 이걸 타게 되면 200엔이 된답니다. 200, 200, 200엔. 200엔. 이런 데 200엔이라서, 네. 어, 저희가, 어, 4명 숨기기 때문에 800엔이 나가버리는 순간이에요. 잠깐밖에 안 움직이는 관광 같은 건데, 굳이 그차안 타도 되죠? 음. 네. 네. 노력은 가면 코끼리 열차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굳이 뭐, 이걸 타서 만 원을, 어, 도로에 뿌릴 바에는, 저희는 다리가 재산이기 때문에, 걸어서 800엔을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00엔이면 우리가 먹는 밥값인요 밥 이거 탈 바에는 500엔짜리 밥 먹겠습니다 예 네. <laughs> 저희는 걷겠습니다 야. 네또 지금 오사카성에 도착했는데요. 저 여러분이 보이시는 우 뒤에는 저기 바로 오사카성입니다. 음, 이 오사카성 정말 어, 역사 전통 도드미 히데요시 맞죠? 도드미 히데요시가아왜말요 그렇지 이순신 장군은 졌어요 근데 일본에서 대단한 장수입니다 그분이 만든 요새라고 합니다. 대단하고요. 저기도도 도, 금이에요. 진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금입니다. 금 진짜 금으로 만들었고 기와 기와는 동통 동. 기완 동그 색깔이 변한 겁니다. 10원짜리 동 그런 거 있죠? 그래그렇게 만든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근데 저기 들어가서 이제 역사 전통 한번 봐야겠죠? 입장료가 얼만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렛츠고! Go! f u n 드디어 오사카 성 매표소에 왔습니다, 저희가. 매표소에 입장 가격을 한번 봤는데요. 대인이, 그러니까 대인, 어른이 600엔, 우리나라들은 6,000원이에요, 6,000원. 근데 6,000원인데 뭐 주유패스를 끊고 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주유패스를 끊는 사람들은 이것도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할수 있는 게 주유패스라면 굉장히 많아요 그게 또 장점이긴 한데 근데 저희처럼 저렴하게 오는 사람들은 주유패스를 안 끊고 그냥 이런 것들을 겉에서만 보고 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만족할게요 왜냐면 여기 안에 들어가면 제가 알아보니까 뭐 미술관, 그러니까 박물관 이런 것들이 있고 맨 위에 층 가서 밑에 내려가다 보는 전망대가 한번 있어요 그냥 저희는 요걸로만 만족할게요. 그 전망대를 또한 시간 정도 기다린다면서? 요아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전 이런 말이 있어요. 시간이 금이다. 시간이 600엔이다. 한 시간이면 600엔이에요. 지금 시간이, 아낀 거야. 저기 금이 시간이 엄청 많네. 저기 시간 많아. 피디어 씨는 금으로 신을 시간 벌었어요. 하지만 이순신한테 저 때예요. <laughs> 재밌는 걸 만들어냈습니다. 중요한 걸 치겠습니다. 제게는 허니타운의 허니 찬스. Funny town. funny funny 야, 뭡니까? 어떤 겁니까? 여기는 내 지갑이군요. 파우치. 여권이랑 돈이 다 있습니다. 그돈 어디서 났습니까? 여권을 바꿨길래 제가 챙겼습니다. 이거를 제가 갖고 있으면, 내가 갖고 있으면 티나니까 제가 가방 안에 넣겠습니다. 김대표이승인하십시 왜 갑위다?